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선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외환보유고와 국부펀드에 관한 말씀을 올리려고 합니다. 외환보유고, 여러분들 아시는 말씀드리고, 국부펀드죠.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국부펀드. 네. 부제는 국부펀드는 왜 필요하고 어떻게 운영해야 하나입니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환보유고, 외환보유고는 영어로는 FX Reserves라고 합니다. 이것도 S를 붙입니다. Reserves. FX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Foreign Exchange의 약자죠. FX, Foreign Exchange Reserves, 외환보유고입니다. 외환보유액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외환보유고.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외환보유고라고 할 때는요, 그 공적 외환보유고를 의미합니다. 앞에 공적이 원래는 붙어야 됩니다. 오피셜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빼고 얘기하죠. 오피셜 안 붙여도 그냥 외환보유고. 그러니까 원래는 공적 외환보유고입니다. 왜 공적, 어느 의미에서 공적 외환보유고냐면요. 그러니까 민간 외환보유고라는 개념을 성립할 수 있잖아요. 민간이 보유하고 있는 외환의 뭐 양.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공적 외환보유고는 뭐냐면 결국은 중앙은행하고 정부가 대외 지급준비금 명목으로 보유하는 외화 자산인데 그냥 외화 자산이 아니고 고유동성, 높을 고자 유동성, 고유동성 외화 자산의 총가액이 외환보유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외환보유고라고 하는 것은 공적 외환보유고인데요. 중앙은행과 정부가 대외 지급 준비금 명목으로 보유하는 고유동성 외화 자산의 총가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단순 외화 자산이 아니고 고유동성 외화 자산입니다. 이거의 총가액이 외환보유고 내지 외환보유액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정부하고 한국은행이 외환당국이죠. 그러니까 정부와 한국은행은 외환당국으로서 각각 정부는 외국환 평형기금, 이거 국가기금이죠. 외국환 평형기금과 또 한국은행의 통화계정이죠. 통화계정의 자금을 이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외국환 평형기금은 주로 어떻게 자금을 조달하냐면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을 발행합니다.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을 주로 이제 국내에서 발행합니다. 국내에서 발행해서 일단 원화를 쌓아놓고서, 기금으로 쌓아놓고서 이제 그 원화를 가지고서 외환시장에 참여해서 달러를 삽니다. 사들여가지고 쌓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정부 같은 경우는 돈을 찍어내는 기능이 없으니까 국채를 팔아갖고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을 그 채권시장에서 발매해서 그 자금을 가지고 조달을 해서 그 외환시장에 참여를 하고요. 한국은행은 돈 찍어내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화계정에서 돈 찍어내가지고 통화계정 자금을 이용해가지고 또 외환시장에 참여해서 외환을 사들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정부와 한국은행은 외환시장에서 거액의 외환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사기만 하는 게 팔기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기관이, 정부와 한국은행이 원화를 풀어서, 원화를 푸는 건 맞죠. 정부는 그 채권 발행하고 조달한 원화를 푸는 거고, 한국은행은 찍어낸 돈을 원화를 푸는 거죠. 이렇게 원화를 풀어갖고 외환을 매수한 뒤에 그냥 달러로 뭐 보유해도 되죠. 근데 달러로 보유하게 되면, 그냥 현금 달러로 보유하게 되면요, 현금에는 이자가 붙는다, 안 붙는다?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죠? 안 붙죠? <laughs> 안 붙습니다. 안 붙으니까 그래도 이자가 좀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자가 붙더라도 이자가 붙는 건 좋은데 위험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쉽게 말하면 그 리스크가 있다. 어? 예컨대 저기 원금 손실 리스크가 있다거나 떼어먹힐 위험이 있다거나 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우리 국가의 대외지급준비금인데, 그죠? 그러니까 수익성을 보긴 봐야 되는데 수익성만 치중할 수 없죠. 그러니까 유동성이 높아야 됩니다. 안전해야 됩니다. 안전하면서 수익성은 낮더라도 약간의 수익성은 있어야 되고, 안전하면서, 네, 그리고 언제든지 달러 현금으로, 외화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즉시 환금성이죠. 제가 지난 학기에 그 금융통화 정책론을 강의할 때 그 학생들한테, 수강생분들한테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요. 그때 당시에 유동성은 안전성 더하기 즉시 환금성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외화 쪽에서 안전성과 즉시 환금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외화 자산을 보유해야 되는 겁니다. 예. 이것이 외환보유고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정부와 중앙은행 두 기관이 한국 같은 경우는요, 정부와 한국은행이 원화를 풀어서 외환을 매수한 뒤 고유동성 외화 자산의 형태로 보유하면 그게 외환보유고 증가분이 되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고유동성 외화자산을 예시합니다. 그러니까 고유동성이라는 건요, 안전성하고 유동성이라는 개념이 안전성 더하기 안전성 플러스 즉시 환금성이거든요. 안전성, 이거는 이제 원금 띄어먹히면 안 된다는 이런 의미죠. 예, 그러면 안전해야 된다, safe, 안전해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즉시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이 두 개가 다 높아야 되는 게, 이 두 개가 다 높으면 우리가 유동성이 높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이런 자산을 살펴보게 되면요. 첫 번째가 금이죠, 금. 우리가 금. 근데 엄밀히 말하면 그냥 금 그러면 금의 원소기호가 뭐죠? AU. 라틴어로 aurum 그러죠. 그래서 그거 따가지고 AU라고 그러는데 그냥 단순 원소기호의 금이 아니죠. 사실은 중앙은행이 금을 보유한다 그러면 뭘 보유하는 겁니까? 금괴를 보유하는 거죠. Gold bullion. Gold bullion을 보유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금괴를 보유하고요. 금괴를 일정량 정도 보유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 고유동성 외화자산을 예시한다 그러면요. 기축통화국 또는 기타 주요국의 현금을 보유하는 겁니다. 기축통화는 제1의 기축통화는 key currency는 뭐죠? 달러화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기축통화가 될 수 있는 거는 유로화, 파운드화, 일본의 엔화. 그 다음에 기타 주요국의 현금이라고 했는데요. 중국의 위안화도, 중국의 경제 규모가 G2에 들어가니까 워낙 크잖아요. 그러니까 위안화, 중국의 위안화도 이렇게 고유동성 외화자산으로 외환보유고의 일부로 이렇게 보유를 합니다. 그 다음에 신용도가 높은 해외 기관, 뭐 해외 공적기관일 수도 있고 또 금융기관일 수도 있고요. 여기에 이제 예치할 수 있습니다. 외화를 예치할 수 있죠. 그런 예치금들. 그 다음에 특히 미국이 발행한 국채. 달러와 현금은 이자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이자가 안 나오는데 미국의 국채를 사두면 그래도 미국의 국채는 이자를 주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수익이 있는 거죠. 그럼 미국 국채는 또 미국이 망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국채도 위험해지지 않죠. 예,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원금 떼일 염려는 없는 거죠. 원금 자체를 떼일 염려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이제 미국의 국채. 그래서 우리가 외환보유고 할 때 아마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대부분의 나라에서 미국의 국채입니다. 미국의 국채. 미국의 현금은 이자가 안 붙고 미국의 국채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이자가 붙으니까 미국의 국채를 많이 보유하는 거죠. 근데 이들 자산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성 및 즉시 환금성, 곧 유동성은 높은 대신에 수익성은 낮죠. 수익성은 낮습니다. 그러니까 외환보유고에 편입되는 자산들은 유동성은 높고 대신에 수익성은 낮습니다. 어차피 외환보유고의 원래 성격이 대외 지급준비금이니까요. 안전하면서 또 즉시 현금화 할 수 있는, 외화 현금화 할 수 있는 그런 자산들인 거죠. 네.